올해도 오늘 목표가 또 채널 설정이야? 영상 3, 40분씩 각 잡는 척 찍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10분씩만. 영상 절대 어렵게 찍지 마. 스케줄 짜고 대본부터 짜. 여행 계획 세우듯이 어색한 문장 분석하면서 반복 또 반복. 그러다 보면 영상 하나가 저절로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처음엔 다들 어려웠지. 지금은 채널 생성법은 영상 뭐하지? 하던 초보들이 이젠 지원까지 받아가면서 영상이 툭! 영상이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차세대 유튜버. 그게 경북1인크리에이터 아카데미야. 채널 언제까지 고민만 할래? 끝을 봐야지. 너도 영상에 가성비 갑인게 시간 좀 써. 우리들처럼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다이아티비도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유튜버 될 수 있어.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 우측 상단에 보이는 로고가 경북1인크리에이터 아카데미를 의미하는 로고입니다. 경북1인크리에이터 아카데미는 경산북도 경산시, 경북테크노파크, 대구사이버대학교, 다이아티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2기 교육생이 수업을 듣고 있으며 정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상 제작부터 영상 편집까지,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과 토론할 수 있다는 것은 보너스겠죠? 내년에 만약 3기 교육생을 모집한다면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교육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면 MCN기의 대가 다이아티비에서 뽑아간다는 사실, 또한 무료로 베트남 여행과 태국 여행 등 해외 현지 유명 유튜버들과 콜라보 기회까지 놓치지 마이소.